이십구 작 케이비에스 월화 드라마 연모 이십 회 최종회 리뷰입니다. 원작인 만화에 대한 사전 정보를 일부러 멀리한 채 드라마만으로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도 얘기를 더 나누면 좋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줄거리입니다. 군사를 이끌고 궐로 쳐들어온 한기재와 원산군에 대항해 전투를 벌이다가 제연대군은 원산군에 의해 죽고 원산군은 김가온에 의해 치명상을 입고 정석조는 한기재에 의해 죽습니다. 더 이상 죽는 것을 피하기 위해 이휘는 한기재를 만나 원산군에게 양위를 하겠다고 합니다. 사약을 마시기 전에 이휘는 한기재에게 마지막으로 차를 권해 함께 마시는데 김상궁을 통해 소낭초 독을 넣은 차였고 결국 한기재는 죽고 이휘는 정지훈의 치료로 살아납니다. 죽었다 할 테니 떠나 살라는 대비의 배려를 거절한 채 이휘는 왕위에 오른 이연에게 처분을 맡기는데 이연은 정지훈이 미리 부탁한 대로 이휘는 흔적을 지우고 다미는 죽지 않은 것으로 회복시켜줍니다. 이렇게 궐을 나간 이휘는 정지훈과 함께 평범한 여인으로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사랑입니다. 댓글로도 얘기를 계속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생각 포인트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대단히 훌륭한 최종회였습니다. 탈옥한 한기재와의 최후의 일전으로 끝까지 긴장감을 유지한, 유지시킨 전개와 이휘가 독초 넣은 차를 함께 마셔 한기재를 죽이는 전개, 그리고 미지근한 솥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순간부터 죽은 사람으로 취급하는 팽형이라는 장치로 이휘를 다미로 살 수 있게 한 전개는 매우 훌륭했고, 마지막에 왕이 된 이연과 내금위장이 된 김가온, 그리고 김상궁과 홍내관이 이휘와 정지훈을 찾아와 함께하는 장면은 영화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마지막 장면이 떠오를 만큼 좋았습니다. 두 번째, 예고편에 나왔던 장면들 중에 김상궁이 목을 매려 한 장면은 이휘와 함께 죽으려 한 것인데 홍내관에 의해 구해지고, 연지 곤지 찍은 혼인 장면은 독차를 마신 후 사경을 헤매던 순간에 이휘가 애틋하게 상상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세 번째, 연모가 성공한 이유는 뭘까요? 우선은 처음부터 역사적 사실과 무관하다고 선을 긋고 로맨스에 집중한 게 잘한 점인데, 이휘가 주체적이고 능동적인 여성으로 그려진 반면 정지훈은 사랑 감정에 솔직하고 변함없는 남성으로 그려진 것이 애틋하고 달달한 사랑을 더 아름답게 느껴지게 했습니다. 거기에 더해진 이현, 노하경, 이소은의 사랑도 과하지 않게 잘 어우러졌고 의상, 장소, 소품들도 매우 아름다웠습니다. 네 번째, 연모가 성공한 이후로 배우들의 연기를 빼놓을 수 없겠습니다. 개연성이 부족한 장면들을 애써 외면하게 만들 정도로 이휘 역의 박은빈 배우의 연기는 명품이었습니다. 특히 눈빛 연기. 정지훈 역의 로운도 달달한 연기를 손 오그라들지 않게 잘 처리해줬고, 한기재 역의 윤제문 배우와 정석조 역의 배수빈 배우, 이휘 역의 아역 최명빈 배우의 연기가 특히 훌륭했습니다. 다섯 번째, 퓨전 사극일수록 개연성에 좀 더 신경을 썼더라면, 진행이 좀 더 빠르고 압축됐더라면 더 좋았겠다는 아쉬움마저도 너무 예쁘고 꽉 찬 해피엔딩이었기 때문에 다 용서가 됩니다. 박은빈 배우의 연말 연기 대상을 예측해봅니다. 그동안 연모를 연모해서 행복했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봬요. 안녕.